아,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 역시 링크 모드이고 오늘은 일 미, 이 미, 삼 미, 야, 요렇게 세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첫 번째 일 미. 일 미는 기본적으로 외형 이게 바뀐 게 없네.
네.
어, 이거 놀래라. 아, 그래, 이거지. 원래, 원래 이 모습이었지. 이 걸어다니는 것도 원래 이 모습이었나?
걸어 다니는 거 바뀐 것 같은데.
어, 걸어다니는 게 바뀐 것 같긴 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링크 모드 이 첫 번째, 이게 레벨 제한 천이백이고, 여기, 우와, 이거는 이거 뭐래? 이거 표시 잘, 표현 잘 해놨다.
네.
오, 이것도 멋인데? 어, 아이씨도 이거네. 우와. 자, 오케이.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스킬 보면서 데미지 같이 볼 거니까 아이씨, 어, 같이 맞아봐요. 일, 어, 뭐야? 아, 이거는 모래 미수. 어, 육만 오천칠백구십팔. 이야, 이거 모래네. 모래 표현 이거 잘 해놨다. Q 한번 때려봐요. 아, 만 삼백. 이건 똑같, 똑같을 거예요. 어차피 여섯 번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이건 통일인 것 같다, 여섯 번으로. 그 다음에 이제 천오백짜리 마지막 볼까요?
이게
기대된다. 아, 뭐야?
머리 하나 생겨요.
아, 그럼 꼬리 하나만 생기네. 근데 일미 이거 생긴 게 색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변신해갖고 올 테니까. 이야, 어, 귀엽다, 엄청. 어, 걸어다니면서 만 깎이네. 육만에. 데미지 세네, 이거. 이거 뚱뚱해서 그런가? 이거 걸어다니는 데미지가 엄청 세네. 구미는 삼천인가 밖에 안 깎였는데. 두 번째 Q. 아, Q는 이거야. 한 대만 때려야 돼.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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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Q는 일 미부터 구 미까지 데미지는 다 비슷비슷할 것 같다. 오케이. 그 다음에 Z, 이거 우클릭 Z. 이건 똑같겠지. 아, 우와. 데미지 육만 육천. 아, 이게 조금, 와, 이 모래바람이 이렇게 있네. 이야, 아, 아씨, 골로 가셨네. 아, 그 다음 이미 마타타비. 이거는, 이것도 변한 거 없지?
네, 색깔만 변했어요.
아, 그래? 원래, 원래 머리가 이런, 이 대갈통이 이렇게 했나? 아, 이거 역시 되게, 이거 모르겠네. 이미, 어차피 이미에서 어차피 외형 변한 거 이게 다고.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링크 모드. 짜잔. 오, 이미는 색깔이 파래서 그런가? 이건 좀 특이해, 특별해 보인다 해야 되나? 특이해 보인다 해야 되나? 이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지, 이미.
네, 예뻐가지고.
어, 보니까는 제일, 제일 우선으로 구하는 건 구미 구하고 그 다음에 구하려면 이미를 구하더라고, 대부분. 첫 번째 스킬 Z. 우와. 아, 우와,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것도 특이하다. 좀 다르다. 오, 오케이. 그럼 Q. 지속딜, 그래. 지속딜 있지. 아, 일공삼팔일. 오케이. 그러면은 오, 아, 이게 배경, 이게 그럼 평광을 이렇게 해갖고 이게 움직이는 게 이쁘다. 확실히 다르긴 다르네, 이미는. 봐봐요. 우와!
어이? 와, 이 강아지 그거네? 오드아이 강아지네?
갑니다.
오케이! 오오오오, 오, 강아지. 강아지. 천삼백. 오, 천삼백. 이게, 어, 지속도 이렇게 있네. 역시, 그래. 이걸 봤었어야 됐어. 그 다음에 Q. 아, Q는 어차피, 아, 이것도 똑같네. 구미 말고는 Q가 다 똑같을라나?
네. 다 꽃 똑같을걸요.
아, 그래? 우클릭 하면 Z. 이건 데미지만 확인하면 되니까. 어차피, 미수옥 던지면서 이거 파란색을 던지겠지? 오호이. 좌. 이것도 어차피 요 안에 불, 파란 불이 있으면은 천삼백. 오, 들어가네. 와, 나중에도 들어가네, 이게.
오.
오, 이미 나쁘지 않다. 굉장히 좋다, 이거. 아, 마지막 산미. 그, 원래 완전체. 오, 뭐야. 꼬리가 다르네, 이거.
네.
어, 뭐야. 오, 꼬리 가시 있다, 이거.
등껍질 생겨.
등에도 가시 있고, 맞지?
네.
오, 이게 원래 산미가 그거거든. 이게 거북이랑 새우 이런 건데 거북이 등에 그 가시를 표시하는 것 같은데. 우와. 어? 어, 어, 야, 드, 거북이 등껍질도 있다, 이거. 우와. 이거 표현 잘 해놨다. 야들 시노비 애들 표현 잘, 잘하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천이백짜리 봅시다. 아, 이건 색깔을 이렇게 놨구나. 이건 좀 밋밋하다, 맞지?
네. 너무 밋밋해요.
그냥 아무 그게 없이, 어, 너무 밋밋하게 만들었네. 이건 특징이 없어서 그런가? 거북이?
네.
아, 좀 그렇네. 지금 맞으면 죽어요. <laughs> 이제 첫 번째 스킬. 오, 뭐야. 와, 물인갑다.
네. 이거 물이에요.
어, 뭐야. 이게, 이게 데미지 더 센데? 오, 뭐야. 몇 번데? 오, 뭐야. 오, 뭐야. 우와. 오, 데미지 개센데, 이거? 아, 스턴까지 걸렸었어? 이야. 오케이. Q 한, Q 한 대만 때려줘. 한 방, 한 방 데미지만 보면 돼. 아, 만 삼백팔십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바로 넘어가자, 천오백으로.
아이고.
오! 오! 아, 여기서 좀 다, 다르구나. 이제 가시 만들고, 이제 어깨빵 만들고.
네.
아, 천오백 되면 좀 괜찮네, 모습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임마가 거북이라니까 거북이 어떻게 오나가 보자. 햄찌 밟고, 뭐야! 우와! 엄청 귀엽네, 이거. 물방울 육만 육천에서, 와. 아, 이 공, 이 공이 생긴, 어, 이 공 안에 있으면 계속이네. 큐, 큐.
큐.
대시로 나갈 수 있잖아. 그거 한번 해봐, 나중에. 어, 대시로 나가는 거 얼마나 스턴 걸리는가 한번 확인해볼게. 이거 우클릭, 이제 우클릭 Z 할 때, 햄찌 그 탈출해봐. 맞고, 어, 뭐야. 아, 탈출 힘든갑네. 그러면은 이제 일, 이, 삼 미 다 받고 종합평가를 한번 해봅시다. 아저씨가 키우면서 좀 좋거나 아니면 스킬 이거는 이렇다 장단점을 한 번만 얘기해주세요.
일미는 그냥 이거 평범해요.
어.
다 평범한데 버그 때문에 어 그냥 너무 평범해요.
음, 음, 음. 그냥 평범. 오케이. 이 미는?
이미는 예쁘고 그다음에 화염댐도 있어가지고 쓸만해요.
아, 오케이. 그럼 삼 미는?
삼미는 이거 스턴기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어깨 장식도 추가되고 해가지고 좋아요.
음. 아, 일, 이, 삼 미 중에서 실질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삼 미고, 외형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이 미고.
네, 네.
아, 이렇고. 이게 만약 피브이피를 한다면 일, 이, 삼, 일, 이, 삼 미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을까?
삼미가 스턴기도 있고 딜도 세가지고 삼미.
아, 오케이. 그렇구나. 이미는, 이미도, 이미는 솔직히 외형적으로는 아까 그 강아지도 괜찮고 해서 좋긴 좋은데, 일미는 내가 봤을 때도 그냥 귀여움?
네,
그 똥돼지 나와갖고 하는 거? 그 귀여운 거 하나가 있고.
네.
어. 일, 이, 삼 미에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사, 오, 육 미 남았는데 사, 오, 육 미 이제 맞아보고 이제 그 뒤로부터는 이제 저희가 한번 일, 이, 제가 생각했던 일 미부터 구 미까지 아홉 명을 모셔놓고 이제 전부 다 이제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 미에서 구 미까지 어떤 사, 어떤 미수가 가장 피브이피 좋고 한지 이제 그때 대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